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KB금융지주 50만원, 현대자동차 100만원이 넘어설 때까지 함께할 투자자의 모임. 지난 12월 3일 발생한 비상계엄 사태는 대통령 탄핵이라는 결과로 수습 국면으로 진입하였고 사태 충격에 대한 하락 압력만을 놓고 보면 대부분 해소되었다. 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 사태로 인하여 우리 시장의 전체 지수는 2360포인트까지 밀려났는데 추가 충격으로 이 시기 저점을 깰 가능성은 낮은 것이다. 다만 박근혜 대통령 당시는 탄핵과 동시에 충격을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현재는 당시와는 다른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의 사태가 발생하였을 적 우리 시장에서는 큰 장을 만들어내려는 준비 과정에 상승 기운이 작용하고 있었다. 당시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결과와 맞물려 삼성전자가 IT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는 상승 시도가 나타나므로 충격에서 제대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현재 우리 시장을 비롯한 세계 주식시장은 2016년의 준비 과정의 진행보다 훨씬 강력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준비 과정을 완성한 상태다. 이런 준비된 상승 구도를 가동시킬 경우 전체 지수 기준으로 45% 전후에 달하는 상승폭은 어렵지 않게 만들어낼 준비를 갖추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런 흐름을 만들어내는데 다소 시간이 필요할 뿐 아니라 구축된 종목군들은 추가 하락 압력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에 직면하였다. 지난 3월 향후 큰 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금융주의 상승 구도는 준비 과정을 제대로 완성하고 이후 부담을 덜어내는 조정 국면에 진입하였다. 부담을 덜어내는 조정 국면은 통상 3개월 전후의 기간을 필요로 하는데 당시는 물가를 제대로 잡기 위해서 4개월의 조정기간이 필요한 상태였다. 정상적인 흐름에서는 이런 부담을 덜어내는 조정을 거치게 되면 이후 이를 뚫고 올라서면서 준비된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2016년 8월 준비 과정을 완성한 삼성전자가 4개월의 조정을 거쳐 2016년 12월 이후 IT 종목군의 상승 구도를 가동시켰던 것도 바로 이런 과정을 통한 것이다. 당시 삼성전자의 상승 구도는 전체 지수를 이끌어 나아가는 역할보다는 조연 역할의 그침으로 전체 시장의 흐름과는 다소 무관하게 움직일 수 있었다.
당시 전체 지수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가는 역할은 KB금융지주가 맡고 있었는데 KB금융지주의 경우 대외시장의 흐름에 맞추어 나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우리 시장의 금융주의 상승구도가 가장 최근에 가동된 모습을 보여준 것은 2005년 8월 이후 당시 대우증권인 미래에셋증권에서 나타났다. 2004년 12월 당시 대우증권은 갑작스런 연속적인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시장의 중심부에 진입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그리고 이런 연속적인 급등세에 대한 부담을 덜어내고 난 다음 이후 고점을 넘어서면서 2005년 8월 초순에는 추세적 상승 의지를 드러낸 바 있다. 이후 부담을 덜어내는 짧은 조정을 거쳐 대우증권은 증권주의 상승구도를 가동시키므로 이후 증권주들은 집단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간 바 있다. 2003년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하는 IT 종목군 중심의 첫 번째 큰 장에 이어 대우증권을 중심으로 하는 증권주 중심의 두 번째 큰 장이 들어선 것이다. 또한 이 시기의 상승 과정으로 대우증권은 2004년 12월 3,400원의 가격에서 2007년 37,950원까지 상승하는 추세적 흐름이 나타났다. 이후 금융주의 상승 구도는 지금까지 가동된 바 없었고 2016년 2월 이후 금융주 중심의 강력한 추세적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하고 있다. 2016년 2월 출발한 준비 과정에서는 KB금융지주를 전면에 내세우려 하였지만 미중 무역전쟁과 코로나19 사태로 주저앉은 바 있다. 그리고 코로나19 사태 이후에는 미래에셋증권을 전면에 내세워 강력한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려고 하였지만 물가 문제로 다시 주저앉은 바 있다. 이런 두 번에 걸친 주저앉음에도 포기하지 않고 2022년 10월 이후 KB금융지주를 전면에 내세워 지난 3월 준비를 갖추고 언제든 가동시킬 수 있는 상태다. 2016년 2월 이후 우리 시장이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갖추려고 하는 것은 우리 시장의 흐름을 이끌 대외시장에서 이런 상승 구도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에서 금융주를 전면에 내세우려고 하는 것은 초장기 침체 국면에 놓인 세계 경제를 본격적 회복세로 전환시키기 위함이다. 2007년 11월 이후 세계 경제는 일시적인 회복 국면은 수차례 발생하였지만 내면에는 초장기 침체 국면이 지속되고 있는 상태에 놓여 있다. 이런 상태에서는 주식시장의 상승 국면에서는 침체 국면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만 하락세로 돌아서면 본 모습을 드러내고 하락 과정에 여러 문제점이 터져나온다. 특히 이 과정에 글로벌 금융위기에서 해결되지 못한 구조적인 문제점을 드러내면 하락 과정의 2차 글로벌 금융위기의 상황을 맞을 수 있고 이 점이 큰 문제다. 이런 문제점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세계 경제를 본격적인 회복세로 전환시켜야만 하고 아주 오래전부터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2016년 2월 이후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금융주 중심의 상승 구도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다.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세계 경제의 본격적인 회복세 전환을 위하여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갖추는 것이 필요하였기 때문이다.
이런 노력의 결과 2016년 2월 이후 세 번에 걸쳐 금융주 중심의 상승 구도를 갖추었고 현재는 필요시 언제든 출발할 수 있는 상태에 놓여 있다. 다만 모든 준비를 갖추고도 출발을 미루는 것은 지난 7월의 경우 물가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은 상태였고 9월 이후는 중국 시장과 관련이 깊다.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가동시키게 되면 시간을 두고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세가 확산되고 시장의 상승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축적시킬 수 있다. 출발은 은행으로 시작하더라도 금융주 전반으로 상승세가 확산되고 결국 최근 10여 년간 상승 흐름에서 소외된 종목군 전반으로 상승세가 확산된다. 이런 확산된 흐름은 개별 국가의 시장 흐름의 내부에서도 일어나지만 국가 간에도 상승 기류가 전반적으로 확산되는 경향을 보여주게 된다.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것은 미국의 대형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가동시킬 경우 이런 상승세의 기운이 중국 시장에도 그대로 작용한다는 점이다. 지난 9월 상해종합지수가 연속적인 폭등세로 단숨에 중요한 경계선이라 할 수 있는 3600포인트에 접근한 것은 적극 가담의지를 보여준 것이 된다. 미국에서 금융주의 상승 구도가 가동되면 중국 시장에서도 증권주를 전면에 내세워 강력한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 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이다. 중국 시장은 지독한 수급상의 불균형으로 인하여 스스로의 힘으로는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 낼 수 없는 구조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다. 그런데 금융주 중심의 상승 구도가 가동되면서 중국 시장에서도 이런 상승 기운의 힘을 빌려 아주 강력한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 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이다. 중국 시장의 경우 원하는 강도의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내려면 일시적이라도 수급 문제를 해소시켜줄 수 있는 자본시장의 추가 개방이 필요하다. 중국 경제의 회복은 세계 경제의 회복세에 도움이 되지만 자본시장의 추가 개방 없이 먼저 중국 시장의 상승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것을 미국은 주저하고 있다. 먼저 출발하여 중국 시장의 상승 기운을 불어넣어줄 경우 중국 당국이 자본시장의 개방의 폭을 최소화하거나 아예 개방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지난 9월 이후 출발할 수 있는 기회에서 미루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점으로 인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 문제는 기간이 너무 길어지고 있다는 점이다. 현재 미국의 대형금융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JP모간 체이스와 골드만삭스의 시장 위치는 대단히 안정된 위치를 확보하고 있다. 현재의 위치에서 상당히 큰 폭으로 밀려나더라도 안정된 시장 위치가 전혀 흔들리지 않은 상태의 놓임으로 최근 길어진 조정 국면이 부담스런 상황이다. 출발이 늦어진다고 할 경우 현재의 위치에서 미국의 대형금융주는 상당히 큰 폭으로 밀려날 수 있는 상황이고 최근 조금씩 고점에서 밀려나고 있다. 미국의 대형금융주의 경우 대단히 안정된 시장 위치를 유지하고 있어 현재의 위치에서 추가로 큰 폭으로 밀려나더라도 흔들림이 없다. 이것은 미국의 대형금융주가 현재의 위치에서 추가로 크게 밀려나더라도 하락을 멈추면 언제든 상승 구도를 가동시킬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으로 이미 먼저 큰 폭으로 밀려난 KB금융지주의 경우 미국 대형금융주의 추가 하락에 대한 하락 압력은 크지 않은 상태다.
다만 미국의 대형금융주의 하락 압력이 우리 시장의 금융주의 흐름을 누르고 있는 모습이라 당분간 제대로 된 반전 흐름을 만들어내는 데 시간이 필요하다. 지난 9월 하순 중국 시장의 참여 의지로 다소 복잡한 양상을 띠면서 출발을 미루고 있지만 중국 참여는 세계 경제의 회복세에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현재는 서로의 작은 이해관계로 출발을 미루고 있지만 쉽게 해결될 수 있는 사안이라 진통이 끝나면 다시 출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게 될 것이다.